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국내에서는 별로 인기 없는 수입 브랜드죠. 예, 국내에서는 별로 인기 없다기보다는 예, 다른 수입 브랜드에 비해서 얘가 지금 마모트 같은 경우가 세계적으로는 유명합니다. 예, 세계적으로는 유명한데 인지도가 우리나라에서는 그만큼 좀 못한 것 같아요. 예, 그런 분들도 얘기도 많이 하시고요. 이 브랜드 아시는 분들만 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마모트가 어, 블랙야크 동진레저죠. 예, 블랙야크 동진레저, 동진레저에서 마모트, 블랙야크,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자주 추천드리는 마운티아, 이렇게 세 가지, 예, 세 가지를 제가 알고 있는데, 예, 블랙야크 매장, 큰 매장 가면 같이, 같이 판매도 하고 있어. 예, 같이 판매도 하고 있고, 예, 제가 또 이 점점 또 이 또 마모트 또 관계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긴 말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가을용 바람막이, 예, 가을용 바람막이, 예, 가을용 바람막이 같은 거 제일 아까운 거. 예. 자, 가을용 바람막이 제일 아깝죠. 예, 아까운 게 뭐냐, 어, 입는 시기가 너무 짧다는 거죠. 예, 입는 시기가 너무 짧습니다. 예. 바-, 가을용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겨울에도 이거 무슨 이너웨어로 착용하기도 어정쩡하고요. 얘는 말 그대로 가을에만 착용하는 바람막이, 이제 봄 오면 봄에 착용하는 바람막이. 앞에 티셔츠처럼 겨울에 이너웨어로 쑤셔 넣기도 좀 어정쩡해요. 예. 그래서 겨울 날씨, 아주 이제 선선해진 겨울 날씨, 뭐 낮, 낮 온도가 이제 뭐 영하는 아니지만은 뭐 선선한 날씨, 그럴 때도 착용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저는 뭐 특히, 특히 땡처리를 추천드립니다. 네, 말 그대로 그냥 여기 지금 성능 그대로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요. 우리 뭐 가을에 맞닥뜨리는 연무, 해무 뭐 이런 거 습기, 예, 그냥 착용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예, 방수 및 바람막이 점포, 예, 라미네이트, 라미네이팅 코팅, 예, 절개, 메쉬, 원단, 통기성, 예, 땀 차는 거 방지하고 탈부착 후드, 이거 다양한 코디, 뭐 다양한 코디까지는 필요가 없고요. 아웃도어 자외선 차단 햇빛, 뭐 가을 햇빛 무섭다는 소리 분명히 또 조금 있으면 뉴스에서 나올 겁니다. 예, 뉴스에서 이거 꼭 한 번은 보도해요. 가을 햇빛이 더 무섭다는 거, 뭐 여름에 뭐 햇볕에 뭐 이렇게 뭐 자외선이 무섭니 뭐 하다가, 예, 가을 되면 꼭 한 번 나옵니다. 이거 이 말. 예, 가을 햇빛이 더 무섭다. 자, 얘는 이제 뭐 이제 말 다인 것 같아요. 예, 가격이 이제, 예, 말 다인 것 같고, 봄 가을용 바람막이로는, 예, 더 이상 이 가격에 이 성능을 발휘하는, 어, 바람막이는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더 이상. 예. 자, 지금 색상 보면 다크 네이비, 예, 다크 네이비 백, 백오, 예, 다 있고 사이즈.
베이지 백, 백오까지 다 있습니다. 백십은 지금 좀 큰 사이즈가 품절인데 일반적으로 착용하시는 백, 백오 다 있습니다. 선택하면은 만 천구백 원인데 만 천구백 원 중에서도 어 지금 뭐 여기 지금 최저가에는 지금 쿠폰 이거는 뭐 그냥 바로 그냥 내려받기 하시면 되고요. 그냥 만 칠백 원, 만 칠백 원, 만 칠백 원, 만 칠백 원. 그리고 만 칠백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배송정보, 예. 만 칠백 원에 무료 배송. 예. 만 칠백 원에 무료 배송이면, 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계산, 또 가격을 계산해야죠. 택배비 뭐 한 삼천오백 원만, 삼천오백 원만 빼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결제는 칠천 원, 예. 칠천 원. 예. 썸네일에 칠천 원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칠천 원. 바람막이 단돈 칠천 원. 마모트. 마모트 방수, 발수, 예, 라미네이팅 코팅이 된 바람막이가 단돈 칠천 원. 예. 봄 가을용으로 최적인 바람막이. 전 사이즈 다 있고 칠천 원입니다. 자, 마모트 트렌치 바람막이라고만 치시면 되고요. 마모트 트렌치 바람막이. 자, 마모트 트렌치 바람막이입니다. 마모트 트렌치 바람막이. 트렌치 바람막이. 자, 마모트 트렌치 바람막이 치시면은 어 지금 뭐 앞에 보이시는 거 뭐 이만 원, 만 천 원 뭐 다 있을 건데, 뭐 롯데온도 만 칠백 원에 무료고요. 지금 만 칠백육십 원. 저 최저가를 갖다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다 보니까 만 칠백십 원 있다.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그대로 그냥 최저가 치고 들어갔습니다. 만 칠백십 원 최저가 그대로 치고 들어가고요. 예, 치고 그냥 들어가고, 뭐 천 원 이상 구매 시, 천 원 이상 구매 시 이런 거 네이버 유익곡 이런 거 있죠. 신규 쿠폰 이런 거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으세요. 예, 그러면 이, 이거 근데 지금 이 아마 만 원 이상이면 요 정도가 아마 최저일 겁니다. 만 천구백 원에서 천이백 원 정도 지금 할인이 됐어요. 예, 할인 받고 사이즈 필요하신 사이즈 예, 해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뷰 궁금하신 분 앞에 오십일 분, 예. 오십일 개 리뷰면은 어, 적어도 한 이백 장 이상 팔렸어요. 예, 오십 개, 육십 개 가량 리뷰가 달려있다. 예, 그럼 최하 한 이백 장 이상은 판매가 됐을 거예요. 제가 앞전에 한 두세 달 전에 한번 여러분께 여름 오기 전에 초여름이죠. 그때 한번 추천드렸었고, 올여름이 이렇게 더울 줄 몰랐습니다. 아마 올여름에는 전혀 착용을 할 수가 없는 옷이고요. 예, 지금 다음 주부터 아마 착용이 충분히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또 한 주, 한 주만 보내시면 또 연휴 또 있습니다. 주렁주렁 달리는 연휴들이 있으니까, 예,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